귀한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를 통하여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저에게 허락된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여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십니다. 무늬만 있던 연약한 신앙은 내가 맞닥뜨리는 환경 가운데 쉽게 쓰러질 수 있지만 진정한 신앙은 오히려 거친 폭풍 속에서도 뿌리를 깊게 내리며 더 크게 자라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될 세 명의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는 시험을 허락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이 다니엘서의 부분을 인용해서인지 베드로전서 일 장과 사 장에 우리가 받는 시험을 불로 단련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친구의 믿음은 지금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세 부류의 사람들을 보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니엘서 삼 장 먼저 일 절로 삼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인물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저희가 읽은 삼 장 바로 전 이 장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는 장면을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경험하여 다니엘을 왕궁에 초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은 쉽사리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놀라움은 쉽게 사라져버리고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한 우상을 제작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이 장 삼십팔 절에 왕이 바로 환상 속에 나오는 금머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바로 여기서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자신의 신상을 만들 계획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그의 해석 가운데 그 어떤 나라도 영원할 수 없음을 이야기했고 그것은 느부갓네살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너무나 잘 나가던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은 교만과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염려, 걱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왕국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의 충성을 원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두라 평지에 자신의 모습을 한 금신상을 만들어 사람들이 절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풀무불을 놓아 누구든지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던져 넣어짐을 당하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을 숭배하게 하는 그 부분과 함께 국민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겨주려 했습니다. 금신상에 절하거나 불에 타 죽거나. 느부갓네살 왕은 그렇게 자신의 왕국이 통일되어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독재 국가들이나 공산주의의 모습 아닙니까? 사람들의 마음에는 자유가 사라지고 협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그곳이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사 절로 칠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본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세 부류의 사람 중 첫 번째는 느부갓네살 왕이었고 두 분, 두 번째는 바벨론의 백성들입니다. 왕은 바벨론의 모든 리더들을 통하여 모든 백성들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금신상에 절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한국 성경에는 절하다라는 표현이 쓰였지만 영어 성경에는 이 예배하다라는 표현인 worship이라는 단어가 열한 번이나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worship, 예배라는 겉무늬는 가졌지만 백성 개인의 입장과는 상관없이 그저 금신상 앞에 절하기만 하면 왕을 향한 충성심을 인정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흥미로운 것은 이 당시 바벨론의 사람들은 이런 우상숭배의 현장이 매우 낯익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에 음악이 시작될 때 맞추어 절하는 것은 그들에게 절대 어렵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절하지 않을 때 자신들이 겪을 수 있는 고난을 생각하면 금신상에 절하는 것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람들의 믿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무언가에 대한 믿음이 있고 무언가를 예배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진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무엇에 대하여, 어떤 것에 대하여 나의 믿음을 갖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예배하며 살아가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바벨론의 사람들은 느부갓네살 왕의 힘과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금신상에 절하는 것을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곧 읽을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의 왕의 명령과 협박에도 그를 불순종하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팔 절부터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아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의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화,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세 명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볼 수 있습니다. 팔 절은 그때라고 시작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낙성식이 끝난 직후를 의미합니다. 낙성식이 다 끝난 후에 왕의 신하들은 아, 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람들을 왕에게 참소했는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고발되게 됩니다. 그들의 죄목은 무엇이었습니까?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곧 그것은 왕을 높이지 않고 왕의 신상을 섬기지 않은 것이라 라는 그것이 바로 고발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그 세 친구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그의 언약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안에서 그 어떠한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거나 강을 건널 때에 너가 침몰하지 아니할 것이며 불 가운데 행할지라도 타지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진정한 믿음이란 우리의 느낌이나 감정, 우리 주변의 환경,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맞닥뜨린다 할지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현대 시대도 결국 다니엘 시대의 바벨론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도 우리 인간들은 자신의 부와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각종 우상을 세웁니다. 그것은 연령층에, 어, 어떤 연령층에 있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부터 이 과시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얼마나 너보다 더 잘 사는지, 내가 너보다 얼마나 더 나은지를 보이는 것에 목매고 있습니다. 더 좋은 차를 타야 하고 더 큰 집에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든 남들에게 인정받으려 몸부림을 치면서 자기 영향력 밑에 사람들을 최대한 끌어모아 자신 권위 앞에 고개를 숙이게 합니다. 하지만 거룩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믿음이며 신앙입니다. 그저 입술로만 믿습니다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비록 우리가 풀무불에 빠지는 상황에 이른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우리를 강압한다 할지라도 주님, 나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이들과 비교하는 삶, 남에게 우쭐대며 잘 보이려는 삶, 내가 인정을 받기 위해 다른 사람을 짓누르는 삶, 더 이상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추구해야 하는 것은 돈과 지위, 권세가 아닙니다. 그것이 비록 죽음으로 맞닥뜨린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세상의 빛이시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부부, 부부간의 관계에서, 자녀와의 관계에서, 교회 안에서, 직장에서, 삶의 여러 부분에서 풀무불에 있는 것과 같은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기대하기 원합니다. 내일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를 절대 고난 가운데 혼자 버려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우리는 비로소 주님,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형제교회의 귀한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이 다니엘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온전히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돈과 권력을 자랑하게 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처럼 느껴지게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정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진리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눈을 들어 아버지의 뜻을 보게 하시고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두며 주님, 주님 한 분만이면 한, 한 분뿐, 한, 한 분만 있으면 괜찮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